그다음 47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토양의 성질 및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되어 있죠. 1번 구성 성분은 규소의 함량이 가장 크다. 아까 SI 얘기를 했었죠. 토양 성분 중에. 실제 우리가 토양에는 많은 나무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산소의 성분이 가장 큽니다. 토양 성분 중에서. 그래서 1번이 틀렸죠. 그래서 산소가 거의 50%, 49.5%, 그 다음에 규소 SI 25.8%, 그 다음에 알루미늄, 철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상, 액상, 기상 다 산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삼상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 다음에 자갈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양이온 치환은 토양의 확산, 이중층 내 양이온과 수용액중의 양이온 그 위치를 바꾸는 그러한 현상을 뭐 양이온 치환이라고 그러는데, 실제 토양 내에서 우리가 토양 내에서 뭐 암모늄화, 그죠? 그 다음에 뭐 탈질화까지, 그렇게 여러 가지 현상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치환 반응의 주요 양이온은 칼슘과 마그네슘, 우리가 통상적으로 센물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성분이 되죠. 칼슘과 마그네슘, 그냥 나트륨, 칼륨, 뭐 그러한 것들이 치환 반응의 중요한 양이온들이 되겠습니다.